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영향을 주었던 중국발 초미세먼지도 깨끗하게 물러나 청명하고 맑은 하늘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은 경기와 강원 북부, 강원 영서 중남부, 충청 내륙 일부와 전북 동부 지역, 그리고 경북 중동부 일부 지역에서 기온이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져 다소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그 외 내륙 지역은 영하 일 도에서 영하 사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 남동부 해상에는 정체전선이 형성되어 있지만 전체적인 기압계의 흐름은 남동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체전선은 일본 동쪽 해상으로 진출하면서 저기압으로 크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몽고 동부 지역에는 천사십사 헥토파스칼의 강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를 시작하였습니다. 고기압 중심부는 오늘 자정쯤에 발해만 부근까지 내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낮 기온은 한기가 계속 유입되면서 평년 기온을 삼에서 사 도 밑돌면서 쌀쌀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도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전국이 평년 대비 삼에서 사 도 낮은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그동안 평년 기온을 이에서 사 도 이상 웃돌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져 오면서 산야에는 꽃다지와 생강나무 등이 벌써 꽃을 피우고 있었는데 이번 추위는 봄을 시샘하는 꽃샘 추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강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발해만 부근까지 내려와 정체하면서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중심권에 들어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일에서 이 도 밑돌 전망입니다. 이십이일 수요일은 서해상과 동해상으로 이동성 고기압이 분리되어 아령 모양의 고기압이 만들어지면서 약한 골이 우리나라 부근에 형성됩니다. 따라서 새벽에는 구름이 다소 낄 전망이지만 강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을 일에서 이 도 밑돌 전망이지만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십삼일부터는 그동안 영향을 주던 이동성 고기압이 일본 쪽으로 물러가면서 우리나라에 특별한 영향을 주는 기압계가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새벽부터 아침까지는 대체로 흐리고 구름이 많을 전망이지만 낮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온은 평년 수준의 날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오후부터는 다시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와 바람이 다소 불면서 쌀쌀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역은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이십오일 오후까지 비나 눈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태백산맥 서쪽 지역은 동풍이 불면서 펜 현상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평년보다는 일에서 이 도가량 높을 전망입니다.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까지는 고기압의 영향을 계속 받으면서 대체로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온은 매일 일 도 가까이 올라 평년보다 일에서 삼 도 정도 높을 전망입니다. 이십칠일부터는 낮 기온이 대부분 지역에서 십 도를 넘어설 것 같습니다. 삼월 이일까지는 비가 거의 오지 않고 계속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봄 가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